시대가 흐르면서 다양한 시대적 필요에 따라 많은 신앙 고백 또는 신경들이 있었다. 곧 사도교회와 옛교회의 여러 신경들, 이를테면 아타나시오 신경이라고도 부르는 퀴쿰케 신경, 몇몇 공의회의 신앙 고백들, 톨레도, 라테라노, 리옹, 트리엔트, 교황들의 신앙 고백들, 5세기 다마소의 신앙 고백, 1968년 바오로 6세 교황의 하느님 백성의 신앙 고백이다. 교회 역사상 다양한 시기에 생겨난 신경들 가운데 어느 것도 시대에 뒤떨어지거나 쓸모없는 것이라고 여겨서는 안 된다. 이 신경들은 변함없는 신앙에 대한 요약을 통하여 우리가 오늘날에도 그 신앙에 다다르고 깊어지도록 돕고 있다. 이 모든 신경 가운데 두 가지가 교회의 삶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한다. 사도신경은 사도들의 신앙을 충실히 요약했다는 점에서 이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 마땅하다. 사도신경은 로마 교회의 세례를 위한 옛 신경이다. 이 신경의 막중한 권위는 다음과 같은 사실에서 비롯된다. 이 신경은 사도들의 으뜸인 베드로의 사도좌가 있고 그곳에서 공적인 결정을 내렸던 로마 교회가 간직하고 있는 신경이다. 니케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이라고도 불리는 신경은 초기의 두 세계 공의회 325년, 381년에서 나온 신경이라는 의미에서 큰 권위를 가진다. 이 신경은 오늘날에도 동방과 서방의 양대 교회에 공히 간직되어 있다. 이 책에서 신앙교리는 이른바 가장 오래된 로마 교리서라고 할 수 있는 사도신경에 따라 제시할 것이며 때때로 더 명확하고 세밀한 니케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을 참조하여 보완해 나갈 것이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우리 모든 삶을 표준 가르침에 맡겼던 것처럼 우리는 생명을 주는 우리 신앙의 신경을 받아들여야 한다. 신앙을 가지고 신경을 외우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과 일치를 이루는 것이며 우리에게 신앙을 전해주고 그 품 안에서 우리가 믿는 온 교회와 일치를 이루는 것이기도 하다. 이 신경은 영적인 인장이고 우리 마음의 묵상이며 늘 현존하는 보호이고 우리 영혼의 보물임이 확실합니다.